안녕하세요. 해미TV의 해 네, 오늘은 와이프는 지하철을 타고 뚝섬 유원지를 갈 거고요.
미입니다.
저는 자전거 타고 출발합니다. 과연 누가 이기는지 서로 내기 한번 해주세요. 네. 자, 누가 이길지 한번 봅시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달리고 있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여기 우이천이고요. 아, 가려면 한 최소한 40분은 달려야 되는데, 제가 이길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석계역 위에가 있고 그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생각보다 가을에 타고 지금 처음 타는데 힘드네요. 옛날 같지 않네요. 자, 부지런히 가서 중량천하고 겹치는 것까지 하겠습니다. 예, 이제 중랑천 지나가고 있고요. 예, 앞으로 한 30분만 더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가고 있는데 이제 건너편이 뭐냐면 동부간선도로입니다. 네, 동부간선도로인데 벚꽃이 펴가지고 좀 보여드리려고, 예, 잠깐 카메라 켰습니다. 아, 이제 진짜 봄이네요. 예, 그래도 오늘 날씨가 약간 낮아요. 온도가 대략 한 10도 내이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은 약간 추울 수 있습니다. 아우, 지금 자전거 타고 가니까 더워요, 더워. 아, 땀나는 거 보이시죠? 이야, 씨. 간만에 타니까 힘듭니다, 힘들어. 아, 조금만 있으면 한강이니까 그때 다시 카메라 켤게요. 아, 옆에가 동부간선도로고, 예, 갈대밭이 좀 이뻐가지고 여러분 좀 보여드리려고, 예, 다시 찍고 있습니다. 아, 어우, 진짜 힘드네요. 간만에 뛰니까. 자, 경치가 이렇고요. 저기 건너편에는 또 벚꽃이 막 피고 있어요. 아, 저긴 진짜 출근할 때 보면 되게 멋있었는데 오늘 힘드니까 별로네요. <laughs> 자, 부지런히 달리고 있고요. 예, 좀만 가면 아니, 한강 보입니다. 한강 가서 다시 만날게요. 여러분, 한강 다 왔어요. 거의 다. 저기 건너편에 저기 무슨 산인지 모르겠지만 개나리가 너무 이쁘게 펴가지고, 야, 산이 진짜 무슨 물감 그려놓은 것 같이 이쁘네요. 아, 네. 힘듭니다. 저기 바로 앞에가 이제 한강인데, 한강이 또 보이면 기분이 좋거든요. 자, 한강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성수대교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좀만 가면 돼, 좀만. 진짜로. 아, 나름 근데 재밌네요. 다 와가니까 기운이 납니다. 기운이 나. 안전운전 해야 되기 때문에 앞에 보면서 운전 잘 하겠습니다. 야, 저기 보이시죠? 롯데타워. 예, 저기 길 건너편에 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네, 거의 다 왔습니다. 네, 진짜 다 왔고요. 여기 개나리 핀 거 보여드리려고 켰는데 아무래도 제가 오늘 이긴 것 같습니다. 아, 지하철보다 자전거가 더 빨리 올 수 있다는 거 제가 증명합니다. 자, 이제 뚝섬유원지 입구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다 왔어요, 여러분. 어허, 역시 유원지 오니까 뭐 잔디도 있고 좋습니다. 아, 일단 잘 세팅하고 그리고 다시 만나겠습니다. 제가 오늘 지하철을 이겼습니다. 뭐 당연한 결과죠. 예. 별로 힘들지도 않았고 껌이죠, 껌. 한강 오면은 기본적으로 먹어야 될 게 있어요. 한강라면. 네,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끓이는 거 보여드렸지. 한강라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탄수화물 먹으면 안 되는데 참. 크게 먹어야 돼. 예술, 예술.
야, 이 라면은 여기서 먹어봐야지 알아요. 집에서 끓인 맛하고 완전히 틀려요.
라면 안 좋아하는 맛있네.
아우, 항상 이렇게 이 의자하고 테이블은 가지고 다니면 되니까 여러분도 딱 이 세트로 딱 준비하시면 어디 가서든 앉아가지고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요.
라면이 계란 안 넣는데 맛있다.
계란 안 넣고도 맛있는 라면을 끓일 수가 있습니다. 한강라면은. 자, 혼자 또 먹을게요. 아, 좀 얼굴이 좀 어둡게 나오네. 역방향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자, 뭐 경치가 좋아서 아까 여기 건물보단 낫잖아요. 그래서 바꿨습니다. 여기 한강 오니까 뭐 강아지도 많고, 아유, 애들도 많네요. 뭐가 좋은지 이렇게 웃네, 애들은 다. 한강에. 어릴 때가 좋은 것 같아. 웃을 일도 많고.
들리겠어? 안 들리는 거 아니야?
들리지 다. 크게 말해야지, 크게.
숟가락 좀 치워. 못 먹게 하려고.
<laughs> 건배. 자, 라면 한 젓가락 하겠습니다. 크게. 약간 쌀쌀해지고 있어요.
아까 하나만 샀어 그랬나?
응?
하나만 샀어 그랬나?
잠바 입어줘. 이럴 줄 알고 잠바를 갖고 왔지. 아, 어우, 또 추워. 왜 추워? 아우,
숟가락 좀 건네더라.
따뜻해, 따뜻해. 라면.
손가락 조심해. 이건 잘 꼈지, 여기다가. 왠지 막 날라갈 것 같은 막.
저희는 이제 <clears throat> 음악 들으면서 좀 쉴게요. 음악을 좀 듣고 있습니다. 마샬 스피커와 함께 음악 감상하다가 이따가 다시 영상 찍도록 할게요. 이따 뵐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지금 뚝섬 유원지인데, 야, 한강 보시면서 이렇게 경치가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아, 한강이 이렇게 좀 평화롭네요. 아, 날씨가 약간 추운데 그렇게 추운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약간 추운 느낌이고 온도가 약간 낮은 것 같아요. 근데 뭐 보시면 사람들 많이 있어요. 이렇게. 야, 이렇게 이게 우리나라의 그 약간 그 로스앤젤레스야 어딘가 그런 느낌? 예. 샌프란시스코 약간 그런 느낌. 예? 뭐 잘 모르겠지만, 예. <clears throat> 평화로워 보이고 아주 좋아 보입니다. 이런 데는 가끔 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냥 뭐 멀리 뭐 갈 필요 없이 그냥 이런 날씨에 지금보다 조금 온도가 떨어지면 딱 이 날씨에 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자연 보면서 한강 보면서 맥주를 마시던지 뭐 소주도 괜찮고요. 예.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이따가 또 저기 저는 자전거 타고 집에 갈 거고요. 저 와이프는 또 집으로 지하철을 타고 갈 건데 과연 또 누가 이길 것인가. 예. 한번 내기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따 또 뵙겠습니다. 예, 부지런히 복귀하고 있습니다. 자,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 한강에 끝나서 한강 또 보는 거 매력이 있는데 저 아쉬워가지고, 예, 마지막으로 이제 한강에서 중랑천 넘어갈 때 그 모습 찍겠습니다. 자, 여기 한강이고요. 이제 해가 질라고 하니까 약간, 예, 한강에 그 해가 반사돼가지고 이쁩니다. 아, 사람들이 아주 그냥 개나리 보면서 좋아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강입니다. 돈부가 눈으로 같이 타고 가겠습니다. 자, 내리막길인데 달려보겠습니다. 스피드 있게. 자, 갑니다. 달려서.
어허, 역시 내리막길은 스피드가 좋아요. 예, 거의 다 와갑니다. 역바람 불어가지고, 힘들어 죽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석계, 예, 석계 정도 왔고요. 아직 해는 안 졌는데 바람이 쌀쌀해서, 예, 자전거 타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동부간선도로인데, 차가 안 막히니까 저보다 빠르네요. <laughs> 아무튼간에 자, 열심히 가서 제가 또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또 이겼어요. 예. 지하철보다 자전거가 빠릅니다. 일단 목포 세꼬시 저번에 그 캠핑 가서 먹었던데 거기서 한번 직접 먹어보도록 할게요. 잘 먹겠습니다. 보이시죠? 이게 캠핑에서 먹을 거랑 좀 틀리죠? 네, 이게 무침이 아주 맛있어요. 이건 세꼬시, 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주 한 잔. 회오리 나오고 소주 한 잔 하겠습니다. 자, 받아. 이 무침이 예술이에요. 이게. 젓가락을 사야겠어, 나무젓가락으로.
민호가 초장 자기 것만 따라가네.
이게 세꼬시에요, 세꼬시. 초장 찍어서 한번. 역시 맛있어. 자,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맨날 술이네, 맨날 술이야. 자, 이번에는 쌈장 찍어서. 뼈 씹히는 맛이 좋아요.
다음은 야채랑 같이 게장을 이렇게 찍은 다음에 이거랑 소주를 먹어야지 또. 짠. 이따가 저희 매운탕도 먹을 건데 매운탕이 또 죽입니다. 쌈장도 맛있네. 쌈장 찍어 먹는 게. 술을 안 먹을 수가 없네. 갈 때는 안 힘들었는데 올 때 와, 허벅지가 지금 터질라고 그래요 지금. 어우. 한 번도 안 쉬고 오니까 힘들다 진짜. 어우. 그냥 이게 안 타니까 허벅지가 힘든 것 같아. 옛날에 안 그랬는데 갔다 와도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데 이제는 나이를 먹었는지 허벅지가 힘드네요. 아무튼 제가 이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졌습니다. <laughs> 진지 모르고 이긴 줄 알았습니다. 예. 이따가 저기 영상 보시면 알 거예요. 저를 속였어요. <laughs> 일단 1대1로 비겼으니까 자, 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따라주세요. 한 잔 먹겠습니다. 국물을 아우 좋네요. 자, 술 한 잔 먹겠습니다. 짠. 어제 많이 먹어가지고요. 조금씩 먹으려고요. 아, 국물. 아, 맛있다.
역시 회 먹고 매운탕은 진리죠, 진리. 예. 또 한 잔 먹겠습니다. 이번에는 이거 채로. 아, 어우, good입니다, good. 다 먹고 이제는 집에 가고 있습니다. 네. 걸어가고 있고요. 와이프가 자전거 없으니까, 예, 저도 같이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즐거운 하루 보냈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